안녕하세요. 소담주택의 김지연 팀장입니다. 오늘은 경기 광주역하고 가까운 오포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 현장 준비했습니다. 세개동 스물네 세대이고요. 일 층 테라스 세대, 이, 삼 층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기준층, 사 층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고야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타입도 각 동마다 다양해서 나오셔서 볼거리도 많으시고 취향에 따라서 선택의 폭이 매우 높습니다. 오늘 준비한 해당 세대 전용 면적은 이십 평에서 이십일 평 정도이고요. 실사용 면적은 스물아홉 평 정도 됩니다. 주방 공간의 옵션 등하고 방 공간에 드레스룸 등 수납 공간, 그리고 거실에 전동 커튼까지 모든 세대에 설치를 해드리는 옵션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단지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. 경기 광주역까지 십오 분 정도 시간 잡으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버스 정류장 앞에 작은 편의점도 있어서 또 편리하게 유용하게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. 양벌리 중에서도 초등학교, 중학교 도보가 가능한 위치에 있는데요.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라서 도보 십 분, 십오 분 정도 잡고 통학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내부도 굉장히 예쁜 집인데요. 다양한 구조가 있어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업로드 해 드릴 텐데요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. 영상으로 바로 안내해 드릴 텐데요. 편안하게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